자, 이번에 제가 리뷰할 제품은 코스트위드 캠핑 왜건입니다. 자, 이거 설치하는 방법은 얘를 풀어주신 다음에 이걸 벗기고 있네요. 그리고 이거를 쫙 펴주시면 되는데, 자, 이렇게 설치하시면 끝입니다. 고정까지 다 해주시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고정하시면 누구나 다 이용할 수 있는 캠핑웨건. 이렇게 끌어도 되고, 발걸쇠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고정. 그러면 튼튼하게 가지도 않습니다. 이상으로 설치 방법. 자, 이거 코스트위드 어, 캠핑 왜건인데 어린아이가 충분히 탈 정도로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설치 방법도 아주 간단하고, 얘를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줄어들죠? 이렇게 줄어들고, 얘를 누르면 그냥 펴지는 아주 단순한 구조로 되어 있어 가지고 어, 오므리고 펴고 이렇게 하는데 상당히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어, 멈춘 브레이크 페달이 있어서 얘를 이렇게 눌러주면 음, 고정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이동용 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렇게 바로 이렇게 폈다가 오므렸다가, 그리고 높낮이 조절도 되고, 높낮이 조절도 아주 편하게 되고, 예, 높낮이 조절도 되고, 이렇게 물론 이제 여길 여기를 누르면 이제 고정이 되겠죠. 자, 이제 코스트위드 캠핑웨건을 어, 차에 싣는 법 한번 얼마나 수납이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 같은 경우에 상당히 쉽습니다. 여기 있는 고리를 잡고 당겨버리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그리고 이거를 이제 이렇게 씌워 주시면 돼요.
설치 방법은 되게 간단하게 쉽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수납을 해주시면 간단하게 설치가. 와우, 촬영 장비를 엄청 많이 들고 가시네요. 안 무거워요? 음. 자, 이렇게 촬영을 한번 가면 이렇게 짐이 많아요. 그러나 아주 편안하게 캠핑웨건 때문에 아주 편안하게 갈 수가 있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 민건이 혼자 펼 수 있겠어요? 아, 그렇지. 그것만 풀고 쫙 펴면 돼, 그냥. 어, 그렇지. 그 가운데 뽕 눌러. 그렇지. 끝. 설치 완료. 아, 누구나 쉽게 하네. 이렇게 우리 짐을 다 실었습니다. 카메라 장비가 되게 큰데 이 정도도 다 들어가네요. 어. 자, 우리 민건이 잘 끌고 가네. 민건 안 힘들어? 자, 민건이 이거 언덕배기 흐를지 모르니까 차 브레이크 좀 잡아줄래? 그렇지, 꽉 누르면 돼. 한쪽 더. 옳지. 잘했어요. 이제 흔들어 봐봐. 안 내려가지? 어, 좋아. 자, 이렇게 우리 캠핑 왜건이랑 어, 놀러 왔어요. 사진 찍으려고. 이렇게 촬영 장비 세팅을 해서 이렇게 사진을 찍으러 왔습니다. 자, 오늘 코스트위드 캠핑 웨건 없었으면 이런 촬영 못 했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카메라 가방, 그리고 그 카메라, 그리고 조명, 그리고 삼각대랑 소프트 박스, 그리고 조명에 관련된 스탠드, 그 외에 뭐 의자라든지 이런 매트, 이런 것도 다 여기 한 가운데 코스트위드 캠핑 왜건으로 다 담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담으니까 너무 편하고 좋네요. 앞으로도 촬영하고 뭐 마트 장보기 그런 거 아니고 또 우리 차박을 하러 갈 때도 뭐 물론 필수적으로 가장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코스트위드 음, 캠핑웨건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모델 촬영이 없어가지고 그냥 가족 사진 촬영하러 왔는데, 이렇게 사진 촬영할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캠핑웨건을 이용해서 어, 하니까 정말 정말 편합니다. 보통은 이게 짐이 많아서 이 장비들을 잘 못, 안 가지고 다니고 이러니까 점점 사진의 퀄리티도 떨어지고 있는데, 이렇게 이 외관 하나로 이런 카메라 모든 장비들 있죠? 요런 장비들, 그 외에 가방, 그리고 뭐 삼각대 이런 것들 다 가지고 갈 수 있어서 너무 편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자,
아야.
뭐 하시나요? 민근이 아빠 놔두고 가네?